복종아.
기분이 나쁜 거야? 피곤한 거야?
피곤도 하겠도 한데 기분도 더럽게 나쁘네 지금. 졸려 지금. 복종이.
졸려, 졸려.
응, 졸려.
아침에 어디 갔다 왔는데 졸린 거야?
계속 그냥 따라다녔지 뭐.
산책? 왜 이렇게 졸려? 왜 이렇게 피곤해? 숨 쉬는 게 왜 저래 근데?
왜?
숨 왜 저렇게 쉬지? 어, 아니 피곤해도 그래. 변신. 복종이 개껌 하나 줘야 되겠다. 개껌 가방 하나 줘보세요. 개껌 하나 먹어볼까요? 예쁜 똥이요. 잠깐만요. 세상에 이 모자가 사만 원짜리에 복종이 말이 돼요? 응? 복종이 이게 사만 원짜리라는데 말이 돼요? 고개 좀 들어보세요. 고개 아니요 아니요 고개. 눈이 안 보이지? 지금 이렇게. 기다려. 먹어. 아, 피곤한데 얘 복종이 적극적이게 안 먹는데?
응. 응. 여기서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지금 애쓰는 거야.
응.
점점은 살아있네. 떨어져.
엉덩이를 걸치고 앉아 있어서 지금 <laughs> 힘들게 먹어. 복종이 그런 거 같아.
복종아 이거 brand new 신상이야 신상. 알겠냐? 복종아 신상. 어, 안 돼. 안 돼.
어, 그거 벗으면 안 될 텐데요. 그리고 언니가 얘기했죠. 비싼 거라고. 어, 발로 스크래치 내면 안 돼요.
이거 수제예요 수제. 핸드메이드.
그리고 지금 자세 봐. <laughs>
기분도 나쁘고 피곤도 하고.
복종이요. 그만 주무세요. 주무세요, 이쁜 덩이요.
금방 사라졌어. 일로와, 일로와. 너 일로와. 너 연기했구만. 복종 연기했지?
얼음했어, 얼음.
어?
얼음했어, 얼음.
새끼가 그냥 쉬었다고 기분 나쁜 척 하는데 막상 딱 해지하니까 바로, 바로 살아나네.
가만 앉아있어 보세요. 가만 앉아있어 보세요, 복종이요. 이제 거꾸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보다, 복종아, 이렇게. 아니야? <laughs> 도망갔어.
이때 비지엠 깔려야 되는데.